정글 스마트입니다. 이 정글 스마트는 빠른 판단력과 순발력을 이용해서 아이들의 사고력 발달에 매우 도움이 되는 교구입니다. 자, 먼저 구성물에 대해 알아보면 이렇게 목재로 된 동물이 세 마리가 있죠? 코끼리, 곰, 그리고 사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게임판이 한 개 있고 그 다음 게임 명령판이 한 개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문제 제시 카드들이 있습니다. 자, 이 게임에 참여 가능한 인원은 한 명부터 무제한으로 가능합니다. 하지만 4명이서 게임을 하는 것이 가장 적정한 수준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자, 이 게임의 목표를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은 시작점으로부터 목표점으로 이동하는 행동들을 올바른 명령 순서에 의해서 맞춰 빠르게 찾아내는 게임인데요. 자, 먼저 게임을 하기 전에 준비를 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자, 게임판을 이렇게 놓고 명령판을 이렇게 두고 그런 다음 모든 플레이어들을 한쪽 방향에서 이쪽에서 이쪽으로 한쪽 방향에서 볼 수 있도록 모두를 앉혀주셔야 합니다. 위치를 그쪽으로 시켜주셔야 하고, 그리고 이 문제 제시 카드들을 잘 섞어서 뒤집어서 쌓아놓고 그 다음 한 장을 펼쳐서 가운데에 둡니다. 그리고 이 모양대로 이 게임판 위에 동물을 위치시키면 되겠죠? 자, 그런 다음 게임이 시작됩니다. 선생님이 다음 카드를 제시를 하면 이제 이 모양을 만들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게임을 진행을 하는데 게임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그 플레이어들은 게임 명령판에 있는 이 명령어의 의미를 알아야 합니다. 자, 그럼 게임 명령판에 있는 게임 명령어의 의미를 한번 알아볼까요? 자, 먼저 이거를 마라고 합니다. 마. 마는 빨간색 나무 토막, 빨간색 나무 토막에서 맨 아래 것을 맨 위로 올려라 라는 뜻입니다.
만약 두 가지 동물만 있었다면 아래 것을 위로 올리면 되겠죠. 그쵸? 자, 그 다음 로입니다. 로. 로는 빨간색 나무 토막에서 파란색 나무 토막으로 맨 위에 동물 한 마리를 옮기라는 뜻입니다. 자, 통째로 옮기는 것이 아니고 맨 위에 것 하나를 옮기는 것이 로입니다. 그 다음 소 있죠. 소. 이걸 소라고 하는데 이 소는 양쪽 두 곳에 있는 동물을 교환하면 되는 겁니다. 통째로 옮기는 것이 아니고 하나씩 위에 것만 옮기면 됩니다. 다음 키. 키는 로와 반대의 명령어입니다. 파란색 나무 토막에서 동물 한 마리를 빨간색 나무 토막 위로 올려라. 니는 마지막에 있는 니라고 하는 이 니는 파란색 나무 토막 위에 있는 동물들의 위치를 아래 것을 맨 위로 올려라 라는 뜻이겠죠? 마와 반대쪽 상황이겠죠? 이렇게 입니다. 자, 이렇게 마, 로, 소, 키, 니 이 명령어들을 이용해 가지고 정답을 말해보는 게임인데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점은 플레이어들이 액션도 할 수 없고 말도 해서는 안 되고 필기도 하면 안 됩니다. 오로지 머리로만 생각을 해서 동물들의 움직임을 상상을 한 다음 정답을 이 명령어를 이용해 가지고 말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상황이 되면 순발력 있게 정글 하고 크게 외치면서 오른손을 번쩍 듭니다. 그러면 그 플레이어가 명령어를 이용해서 정답을 말해봅니다. 예를 들어서 마, 소, 소, 키, 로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겠죠. 뭐 마, 소, 로, 키, 키, 니 뭐 이런 식으로 조합을 만들면 되는 겁니다. 자, 플레이어들은 이제 유심히 보다가 정글이라고 외치고 정답을 말하는데 이 정글을 외쳐서 정답을 말했는데 틀리면은 다른 사람이 정답을 맞추거나 아니면 다음 문제 제시 카드, 그러니까 새로운 판이 나오기 전까지 게임에 참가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우 신중하게 해야 된다는 것을 잊지 말아 주시고, 정글 스마트는 답이 하나만 나오지 않습니다. 좀 더 다양하고 여러 개가 나올 수 있겠죠. 길게도 나올 수 있고 짧게도 나올 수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만약 누군가가 정글을 외쳐서 정답을 맞췄는데 어떤 다른 플레이어가 좀 더 짧게 정답을 맞출 수 있다면 스마트라는 단어를 크게 외쳐서 정답을 그 전에 나온 조합보다 짧게 말해봅니다. 그러면 짧게 말한 플레이어가 가산점을 얻게 되는 형식으로 게임을 진행하면 더욱 재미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라운드 수를 정해놓고 뭐 10라운드면 10라운드, 8라운드면 8라운드, 5라운드면 5라운드를 정해놓고 게임이 끝났을 때 정답을 가장 많이 맞힌 그 플레이어가 승리하게 되는 게임입니다. 자, 그럼 게임 상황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